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란이 아빠 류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낮잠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낮잠 교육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리고 문의도 오시고 그래서 언젠가 한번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야 만들게 됐네요. 그러면 오늘 낮잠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고요. 그리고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우리 이란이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브이로그 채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낮에는 제가 일을 해야 되고 와이프가 아이와 함께 일상을 보내기 때문에 일상 영상을 와이프가 찍어서 올리는 채널입니다. 위에 영상 참고하셔서 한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구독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이죠. 오늘 이란이가 좀 힙하게 입었어요. Yeah, 이란이 signs up, man. <laughs> 힙한 이란이 데리고 밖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어, 낮잠 교육은 어려운 게 맞아요. 낮잠과 밤잠을 같이 하려고 하면 더더 어려운 게 맞습니다. 저희는 낮잠 교육을 따로 해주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잘 자냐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잘 잡니다. 어떻게 했냐면 수면에 대한 습관을 먼저 만들어 주면서 낮잠을 저절로 잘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순서는 밤잠 교육을 하면서 수면에 대한 습관을 먼저 만들고 그거를 통해서 낮잠을 잘 수 있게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수면에 대한 습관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이스크림 하나만 먹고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착해서 얘기를 계속 이어갈게요. 이란아, 이란이 아이스크림 못 먹어. 먼 산을 보면서 허기짐을 달래고 있습니다. 이란이 우유 먹고 왔지? 어? 똥도 한 무더기 쌌지? 어? 아까 밖에 나갔는데 똥을 한 무더기 싸서 급하게 처리하고 앉혔습니다.
구경하러 가자. 여러분, 여기는 이시아폴리스인데 이란이가 유모차에서 잘 누워 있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기차도 다니고 회전목마도 있어요. 그래서 기차가 우리를 자꾸 따라오네요. 기차가 왜 자꾸 따라온? <laughs> 와이프 신, 신생 유튜버 류스토리 브이로그 편의 작가. 잘한다. 잠시 앉았습니다. 이란이 이란이 양말 하나 사서 지금 소중하게 손으로 잡고 있어요. 구경하는 거야? 아, 여기 있네. <laughs> 안녕. 자, 그럼 이제부터 수면의 습관을 만드는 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으로는 수면의 장소를 분리하는 거예요. 낮이라도 노는 장소와 수면의 장소를 분리해서 이 장소에 가면 잠을 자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되도록이면 분리된 그 장소가 밤에 잠을 자는 그 장소에 가서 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가 자마하는 증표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눈을 비빈다든가 아니면 눈을 깜빡깜빡 많이 한다든가 그런 증표들이 많이 있을 건데 그 증표가 보이면 바로 눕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잠은 무조건 누워서 잠이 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꼭 알려주기 바랍니다. 누워서 잠자는 것이다 라는 수면 습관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잠이 들기 전에 눕혀서 누워서 잠을 잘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밤에 할 수 있는 뭐 목욕이라든가 다른 수면 의식들은 다 하지 못하겠지만 수면 의식을 간단하게나마 조금 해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백색 소음을 쉬 이런 소리들을 만들어 준다든가 아니면 조명을 많이 어둡게 해서 잠잘 수 있는 상황이다 라는 것을 알려준다든가.
그렇게 간단하게나마 수면 의식을 좀 해주면, 아, 이런 행동을 하면 좀 잠을 자야 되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잠을 낮에도 잘 잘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잠을 잔다고 해도 나중에 잠을 깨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수면 사이클 때문에 좀 깨는 경우인데요. 중간에 깨더라도 다 잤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낮잠 연장을 조금 해줘야 되는데 이 방법에 대해서 이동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저희는 이제 집에 왔습니다. 수면 연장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보자면, 수면 연장은 아기가 잠에서 깼을 때 한 번 깨면 한 번 더 재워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어요. 자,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먼저 꿈을 꾸듯이 그렇게 눈을 감고 있을 수도 있고 눈을 살짝 뜨고 있을 수도 있고 꿈을 꾸듯이 그렇게 일어난다면 수면 사이클 때문에 약간 얕은 잠으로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서 토닥토닥만 해주거나 아니면 쉬, 이렇게 백색 소음을 해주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수면의식을 할 때 불러주는 그런 노래들 있잖아요. 노래들을 불러주거나 그렇게 해주면 아이가 다시 잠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도 아이가 잠들지 않고 이제 완전히 깼다. 다시 토닥토닥 해주거나 아니면 쪽쪽이를 물리거나 아니면 앞에서 했던 수면 의식을 한 번 더 해주거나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한 번 더 재워보는 그런 도전을 해보시고, 그래도 아이가 완전히 깨서 잠을 안 잔다 하면 이제 잠이 끝난 겁니다. 잠을 끝났으니까 아이와 이제 낮이니까 놀아주시면서 다음 텀을 기약하시면서 수면 공간과 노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으니까 노는 공간으로 가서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란? 이란, are you ready to play?
Were you waiting for mommy?
자, 정리하겠습니다. 낮잠 교육은 굉장히 어려운 게 맞습니다. 특히나 밤잠과 낮잠을 동시에 하시려면 너무너무 어려운 게 맞습니다. 저희는 낮잠 교육보다는 수면 습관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리고 낮잠 연장을 통해서 낮잠을 더 잘 수 있도록, 개운하게 잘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수면 습관을 만드는 방법으로 첫 번째로는 잠을 자는 공간과 노는 공간을 분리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가 자마하면 바로 눕혀주는 것. 잠은 무조건 누워서 자는 것이라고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면의식을 간단하게나마 낮에도 시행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을 자게 되면 이제 낮잠 연장을 해야 되는데요. 낮잠을 자다가 일어났을 때 낮잠 연장을 해주어서 아이가 충분히 쭉 길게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면 습관을 들이는 법과 그리고 낮잠 연장을 하는 법을 계속 시행해 주시면 아마 밤잠이 완성될 쯤에 낮잠도 거의 잘 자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이란이 보러 다시 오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그리고 이란이 모습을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브이로그 채널 따로 만들었으니까 저희 설명란이나 댓글란에서 클릭하셔서 가셔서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이란이 보러 놀러오세요. 이란아, 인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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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